100만 제곱미터 크기의 도심공원인 창원 대상공원입니다. 오는 7월 도시공원 일몰제가 시행되면 공원 면적의 13%에는 아파트가 건립되고 나머지 87%에는 공원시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창원시는 민간개발 특례 사업인 대상공원 개발 사업에 디지털 기술을 접목할 계획입니다. 대상공원에는 친환경 에너지인 수소연료전지 발전소가 건립되고 스마트 가로등 설치 등 경쟁력이 확인된 디지털 기술이 적용됩니다. 창원시는 사회 간접자본 사업에 디지털을 결합하는 창원형 디지털 SOC 뉴딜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대상공원 개발 사업을 포함해 7개 사업을 우선 추진하고 전체 24개 SOC 사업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디지털 SOC 뉴딜 사업을 전담할 TF를 구성하겠습니다. 제1부시장을 중심으로 구성될 이번 TF에는 창원시 소관부서와 창원산업진흥원 등 유관기관의 전문가 시민들이 참여해서 실질적인 사업 추진과 자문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창원시는 새로운 디지털 인프라 구성을 통해 기술 개발과 상용화는 물론 창원의 지역 기업의 수출 판로 개척을 위한 모범 사례 도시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디지털 경쟁력을 갖춘 기업들이 생겨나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창원시가 시도하는 창원판 디지털 뉴딜 프로젝트. 코로나19 이후 경제위기 극복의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